모든 창을 막을 수 있는 방패, 모든 방패를 뚫을 수 있는 창. 이해가십니까? 이게 모순이죠, 모순. 두 개 붙어봐야 아는 거죠. 방패는 뭐냐면 변호사입니다. 변호사. 그죠? 자기가 변호 맡은 사람을 보호하는 역할이 방패 같은 거죠. 그런데 검사가, 검사가 창 같아요. 그러면 <laughs> 창을 잘 갈아가지고 모든 방패를 뚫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죠. 그런데 방패 만드는 사람한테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. 왜 그렇게 돈 많이 받아가지고 방패를 튼튼하게 만드냐고. 튼튼하게 만들지 말라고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럴 수 있습니까? 모순이죠, 모순. 맞습니까? 검사는 창을 완전하게 만들어서 모든 방패를 뚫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. 그죠? 박은정이라는 사람의 남편을, 남편이 변호하는 사람들, 그죠? 그걸 뚫어야죠, 검사가. 그게 자기 일이에요. <laughs>